뭐야? 보스인가? 아슈리씨? 내 이럴 줄 알았지. 아쉽네. 설마 피할 줄이야. 내 생각을 미리 알았어? 인간형 토끼란 신비한 마법을 연구하고 싶은데 잠깐만 조사하면 안 될까? 응? 루미도 신경 쓰지 않을 거야. 아슈리 언니, 지금은 시간이 없어요. 연구는 나중에 하세요. 싫어. 나중에도 안 돼. 에리나는 연구 대상 되는 거 싫어. 위대한 마법을 더욱 진보시키기 위해서라면 어떤 일이든 해볼 거야. 자, 내 마법을 맛보기 전에 생각을 바꾸는 게 어때? 잠깐만. 아까 리본이 의지가 되는 언니라고 했잖아. 마법 함부로 쓰지 말라고 했으면서 이제 몰라. 전투다! 아, 잠깐만. 얘는 왜? 아, 이 타이밍에 쏴야 되는구나. 그리고 쏘면은 점프해주고. 뭐야, 야야야야야야. 야야야. 이럴 땐 멀리서 깔짝깔짝 해주고. 이렇게 한 대 때려. 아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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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때려주고. 이렇게 피해주고. 어디서 어떤 공격, 예. 아, 이거 점프해야 되는구나. 아이. 점프. 그렇지? 점프! 점프해주고. 요쯤에서, 그렇지? 타격감. 타격감은 나쁘지 않은데? 뭐야? 어야! 그렇지? 잠시만요! 그렇지. 잠깐만, 또 점프? 아, 잠깐. 못 맞췄다. 아, 잠깐만. 슬슬 패턴 시작된다고! 이게 뭐야! 하늘에서 꼬박 별사탕이 떨어집니다. 아, 못 때렸어. 아, 따가. 잠깐 피해야 돼, 피해야 돼. 아픈데, 이거? 오케이. 이 슬슬 패턴 오케이. 깔짝깔짝 때려줍시다, 이럴 때는. 저건 쉽죠? 잠깐, 잠깐, 잠깐. 뭐. 야, 뭐야, 이건 또. 아. 오케이. 피할 수 있어요? 아, 따가. 아, 피할 수 있다는 말 하니까 왜 또 맞아? 이때다! 한번 극딜 넣어주고.
그렇지. 아, 또 피해야 되죠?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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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딜 타이밍! 아이씨, 야, 거기서 쏘면 어떡해. 이때다. 너 죽었어, 이제? 죽어, 그냥! 제발 죽으라고! 오케이! 어이씨. 뭐야, 이렇게, 그렇게 싫어할 건 없잖아. 2대1로 싸우다니 치사해. 오늘은 그만두겠지만 연구는 나중에 하라고 했었지? 그럼 나중에 보자. 잠깐만, 그건 리본이 했던 말이에요. 저는 싫다고요. 아이, 뭐, 지 맘대로 가. 에이, 나는 참 인기가 많네. 부러워. 놀리지 마. 인기 많아서 좋을 거 하나도 없어. 나는 주인님과 만나고 싶을 뿐이라고. 그래, 괜찮아. 우리는 지금 쫓기고 있어. 아, 뭐가 괜찮아. 뭐야, 전설의 성검이다! 잠깐만, 전설의 성검을 찾고 싶어요. 어퍼컷! 다운컷! 저거 개쌍마위이군요. 전설의 성검을 얻었습니다! 써니빔, 새로운 마법 공격을 쓸 수 있게 됐다. A와 S를 누르면 리본의 마법 속성을 바꿀 수 있다. 오케이. 아. 파워! 계속 이렇게 할 수 있구나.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뚜두두두두두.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 데미지가 별로 안 나오잖아. 게임 볼륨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아요? 잠깐만요. 더 올려야 되나? 얼마나 올려야 돼? 그러니까 딜량이 너무 짠데? 얘도 파밍 시켜줘야 되나? 파밍을 해도 안 되는 건 안 되잖아. 오야, 씨, 별의 컵이다. 컵이야, 일로와. 그렇지? 관통인 건 좋네. 일단 이거 어딘가에 쓸 수는 있겠죠? 지금은 아니야. 지금은 아니야. 너무 저거야. 뭐야? 다 온 것 같은데 거의?
여기가 골짜기야? 상당히 크네? 리본은 이런 곳 싫어. 대자연 느낌이 전혀 안 든단 말이야. 녹색이 많은 곳이 더 좋아. 리본 저기 봐봐. 저 사람 본 기억이 있어. 오늘은 정말로 고마워요. 이걸로 충분해요. 저 자신이 조금 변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 <coughs> 어째서 효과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도움이 된다면 다행이구나. 그럼 오늘은 이쯤 할까? 이제부터 해안에 돌아와서 의식을 해야 돼. 네, 그럼 또 봬요. 다음에도 잘 부탁드려요. 아, 리타 선배님, 잠깐만요. 왜 그래? 무슨 일이 또 있어? 저 리타 선배님, 저 실은 선배님을... 괜찮아, 그럼 갈게. 하고 싶은 말 있으면 속에 담아둬선 안 돼. 네, 알고 있어요. 고마워요. 너도 쟤 좋아하니? 막. 역시 말하지 못했네. 정말이지, 난. 다음에 힘내야지. 어! 깜짝이야. 갑자기 사람 뒤에 서있지 마. 나 참. 아까 그 사람 본 적 있어. 파란머리의 여자. 분명 주인님 친구야. 에리나는 기억력이 좋구나. 동물은 모두 기억력이 나쁜 줄 알았어. 눈에 안 보이는 건 잊어버린 데서. 전혀 그렇지 않아. 이름 말고도 여러 가지 다 기억하고 있어. 저기 내 말 안 들려? 무시하지 마. 여기 있잖아. <laughs> 야, 너무한 거 아니야? 전혀 효과가 없잖아. 역시 공기 취급당할 뿐이야. 에잉! 어라? 아까 누가 <laughs> 말해? 야! 야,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잠깐만. 아이씨, 총알쟁이다. 오함마 컷! 뭐야? 저건 뭐야? 걔 때려주고? 저 안에 있는 건 어떻게 먹을 수 있나? 못 먹을 것 같은데? 누구 있었나요? <laughs> 아니, 무슨 인덱스야? 아래로 꺼져주고? 여기가 저긴가?
이쪽으로 가는 거 많은 것 같아요, 일단은. 따다따. 라비라비 타운 왔다. 봐, 라비라비 타운에 도착한 것 같은데? 다행이야, 생각보다 일찍 도착했어. 하지만 이제 곧 주인님과 만나게 될 텐데 왠지 마음이 미묘해졌어. 이런 모습인데 괜찮을까? 아니야, 네 주인님도 이런 모습을 도착. <laughs> 홍다다님 안녕하세요. <laughs> 그래서 우리 집은 어디야? 우와, 크다. 밖에서 보는 거랑 전혀, 전혀 달라. 하지만 이렇게 큰 장소에서 에리나의 주인을 찾으려면 시간 좀 걸리겠는데? 나 참 너무 걱정이 심한 건 아니야? 계속 주인님과 빨리 만나고 싶다고 했던 주제. 네, 다들 안녕하세요. 랑월님 떼끼라니. 아이, 뭐가 글러먹어. 얘는 뭐 대화가 안 되네? 저기 리본. 왜? 주인님 찾은 것 같아. 저기 있어. 어? 벌써 찾았어? 빠르다! 게임 끝났다, 여러분! <laughs> 아까부터 생각했는데 이런 모습으로 주인님이 나를 못 알아볼 거야. 또 오해받으면 어쩌지? 그러고 보니 확실히 그 모습은 안 되겠다. 녀석들 동료처럼 보일 테니까. 아, 그렇지. 토끼 <laughs> 뛰어서 가면 되죠. <laughs> 뭔 소리야! 성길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앞으로 자주 봬요. 루미, 이제 실마리는 찾았잖아. 그렇게 우울해하지 마. 그런 내 모습을 보면 나는 실마리는 잡았으니까 그걸 작동시키면 되겠지? 내 마법이 어째서 그것에 효과가 없는지는 알 수 없지만 나도 열심히 해볼게. 우울해하는 거 아니야. 걱정 끼쳐서 미안해. 여러 가지 생각을 했을 뿐이야. 앞으로 할 일은 이미 정했어. 계속 여기 있어봤자 아무것도 안 되니까. 아, 왜 이렇게 혀가 굳었지 오늘? 음? 그러니까 루미 힘내. 저기 급한 일이 생각났어. 먼저 실례할게. 나중에 또 보자. 얘 또 누구야? 이리스 왜 그래? 작별 인사하기엔 타이밍 부자연스럽잖아. 루미 오늘 이리스가 좀 이상하네? 걱정이야. 정말 요즘 다들 기운도 없고 전혀 라비라비 타운답지.
걱정해야 할 것은 이리스인 것 같네? 무슨 고민이 있는 얼굴을 했었어. 역시 이상해. 응? 누구에게 괴롭힘이라도 당하나? 여기서 생각해봤자 소용없어. 어저 찾자. 우물쭈물거리다가 멀리 다 가버릴 거야. 그러니까 남게 없나? 잠깐, 저 아이는 내게 맡겨줘. 아까 다음 할 일이 있다고 말했잖아. 꼭 기억해. 매일 루미를 보는 거 기쁘지만 기운 넘치는 루미를 보는 게 제일 기쁘다는 걸. 응, 기억할게. 고마워, 코토리. 코트리? 얜 누구야? 정말 난 대체 뭘 하고 있는 거지? 모두에게 걱정만 끼치고. 좋아, 힘내보자. 우선 석판 있는 곳으로. 아, 오늘 진짜 왜 이렇게 혀가 굳었지? 어? 가깝다니까? 주인님이 바로 앞에 있어. 근데 평소 보던 주인님과 다르게 너무 작아 보여. 그런 건 신경 쓰지 말라니까? 지금 내가 인간 크기여서 그런 거라고. 화상향. 화상향은 그래도 남캐가 좀 있잖아요. 이런 모습 싫어하면 어쩌지? 토끼의 요정? 자, 주인님이 널 보고 있어. 드디어 클라이맥스야. 나랑 싸우자! 주인님. 에리나? 에? 바로 알아보잖아! <laughs> 게임이 벌써 끝났는데요, 여러분들? 게임 끝! <laughs> 아, 이제 챕터 1이야? 미쳐. 이제 챕터 1이잖아! 야, 어떻게 이제 챕터 1이야? 이게 튜토리얼이었잖아. 그렇게 미로와 에리나가 석판으로 워프하는 걸 봤어. 역시 제가 그곳에서 본 건 미로였군요. 하지만 그땐 뭔가 좀 이상했어요. 모습은 미로였지만 속은 다른 사람 같았는데? 속이라. 미로는 평소 그 석판 근처에도 간 적이 없었어. 석판을 작동시키는 방법을 알고 있을 리가 없을 텐데? 게다가 그 누구도 그 석판에 대해서 잘 모르고 누군가 뒤에서 조종하고 있는 거야. 하지만 무엇을 위해? 저기 석판을 한 번 더 움직이면 그 장소로 갈 수 있지 않을까요? 그렇다면 어서 해봐요.
그 말이 맞아. 석판 연구도 거의 다 됐고 남은 건 마법을 쓸 줄 아는 사람에게 도와달라고 하면 시험해볼 수 있을 거야. 그런데 리본, 정말로 도와줄 수 있겠어? 너무 미안한데? 미안하다니요! 리본은 기꺼이 남을 돕는 요정이라고요. 동방은 못해요. 그러니까 제가 구매를 못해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이고야. 아니, 의심하는 게 아니라 왠지 이상한 느낌이 든다고 할까? 주인님 독심술을 함부로 <laughs> 사용하려고 하다니 너무해요. 독심술? 응. 주인님은 독심술과 텔레파시 쓸 수 있거든. 아, 그러니까 동방은 구매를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래, 맞아. 마법은 전혀 쓸 줄 모르지만. 아, 가스 차가지고 좀 올라왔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설마 에리나에게 너무하다는 소리 듣는 날이 다 오다니. 하지만 독심술은 함부로 쓰진 않아. 그냥 개인적인 생각이었어. 미안해요. 결국 제대로 못 숨겼나 보네. 그 말이 맞아요? 리본은 목적이 있어서 여기에 왔어요. 리본. 그 리본의 친구들? 도와준다고 했잖아. 그게 무슨 문제 있어? 그게 아니고 마을을 나온 이유 말이야. 저기 설명하지 않아도 괜찮아. 이제 알았으니까. 뭐? 알았다고요? 혹시 생각을 읽은 거예요? 아직 마음의 준비도 못했는데. 함부로 독심술 쓰지 않는다고 했잖아요. 과연 그렇구나. 부끄러워서 계속 숨겼던 거구나. 그럼 문제 없어. 리본이 있으면 나도 안심이야. 에리나 혼자서 돌아다니는 거 위험하니까. 아, 그렇구나. 부끄러운 일이면 말 안 해도 돼. 무슨 소리예요? 왜 웃어요? 왜 웃냐고! 트위치 아이콘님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laughs> 쩌르쩌르.
누구인가?
누구야?
지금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
지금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 <clears throat> 뭐야? 끝났어? <laughs> 후원 감사합니다. 야, 관심법과 기침이 동시에? 이제 마법을 쓸 줄 아는 사람 2명을 찾아와줘. 나는 석판 연구를 마무리 지을 거야. 너희가 돌아오기 전에 마칠 수 있으면 좋겠네. 정말 리본을 믿는 건가요? 안심해, 이젠 괜찮아. 그래도 리본을 의심한 거 사과해야겠지. 아니요, 사과할 건 리본이죠. 리본이 숨겨서. 그래. 그럼 하기로 한 거지? 미루도 리본의 친구들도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 에리나! 응, 좋아. 그럼 출발하자.
Welcome back. ESC를 눌러서 다이어리를 누르면 다이어리 쪽에서 라비라비 파크에서 도와줄 사람을 찾아라? 푸른 설원? 푸른 설원? 일단 나갈게요. 나 좀 도와주... 기억해, 서쪽 숲과 설원이야. 길은 모르겠으면 지도로 보면 돼. 아이템 가게 미리암 언니? 뭐야? 루미의 도넛! 배고파! 케이크. 네, 들어가세요. 일단 세이브를 해놓고. 아이템 상점이 어디 있지? 이문에 여긴가?